이상한 게, 잠깐만. 강화, 아니, 이거. <clears throat> 여기야, 어디지? 내가 왜 감옥에 있어? 제작자, 또. 블록을 부수라는 것만 부숴주세요. 의심적으로 에디터는 금지. 난이도는 풀로 설정해주세요. 빵. 잠깐만. 이거 걱정할 것 같아. 이거 있어서 오케이. 맞다. 오케이. 이런 곳에, 감옥에 이런 곳이 있다니. 문을 부수고 가자. 그때도 말했다시피, 일단 그냥 창을 부수면 되지. 안 때리나. 제 경찰인데, 인사를 던데? 네. 이게 빠져나가겠죠. 어디야? 경찰관리사무실인가? 들어가야지. 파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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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셔. 어허. 철 어디 찾아봐야겠다. 무슨, 나오지 안 나오지 않나요? 나오지 않나요? 안 나오네. 마지막 하나? 왜 이것만 한 거지? 오, 예. 뭐 하자는 거야? 다, 철이 없어. 철이 없잖니. 형 때리나, 씨. 뭐 하자는 겁니까, 이거? 철이 없어요. 아이, 철이 없네. 확인하면, 아, 뭔가 오네. 오네. 계속 야, 이건 부숴봐야지. 역시나 것을 떴다. 철도 없었죠? 네. 고맙다. 고맙다, 진짜.
체육관에 도전하기 위해서 이 마을에 왔어요.
뭐해? 뭐해? 뭐하냐? 아, 철. 제가 이렇게 철을 얻었습니다. 아, 철로 방아쇠 만들구나. 난 또 돌로 만드는 줄. 이거는 그 다음에 이쪽 있죠? 다이아가. 아, 그렇게 삐까뻔쩍한 다이아가. 맞죠? 이렇게 까맣게 3개? 네, 이렇게 좋아요. 흑요석을 캐는데요, 이렇게 그냥. 어때요? 평범하죠? 평범한 거는 까맣게. 맞죠? 또 흑요석. 다이아몬드 곡괭이는 1이라고 있는 걸 흑요석이다.
반드시 차지하겠어. 뭐? 그 전에 차를 한잔하라고? 그 다음은 정원에서 잡초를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난 지금 당장 체육관 시합에 가고 싶단 말이야! 포켓몬스타 F의 다음 이야기.
아니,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이걸 캐려면 상당히 오래 걸리는데 이걸 어떻게 또 깨라고. 맞지 않습니까? 요즘 여자들이 뭔가 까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남들 우습게 보는 것 같아요. 자꾸 제가 엄청나게 요즘에 뭐야, 오씨. 오, 진짜 깜짝이야. 아, 맞다. 아. 내가 생존 신이라고 불리긴 하지. 있다고, 무슨, 야, 무슨 이거, 에이야. 무슨 이거 시츄에이션, 뭔데 이거. 다시 뿅 터져갖고 제가 통 없어졌어요. 와. 절대 안, 이거 안 설치해. 와. 뭔 뒤통수. 너무 무서웠어. 아. 순간 통 하니 뭔가 깜짝이야. 아. 누가 터졌어. 아니요?
마녀? 야, 마녀? 이거 마녀야. 똑같지. 오이씨. 야, 이놈 새끼들. 이놈 새끼. 저글링. 응? 그래서 나가겠어? 뭐야. 아, 뭐야. 잠깐만요. 야, 철대. 너무한 거 아니야, 이 새끼야. 하늘만 가. 가. 일단은 내가 이제, 받을 수가 없어요. 받을 수가 없어요. 그냥 탈출은 뭐, 쳐보죠. 제가 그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이상하게 보지 마세요. 혹시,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진짜 그래요. 그런데, 그 이상하게 보니까, 뭔가 기분 나빠하는 거예요. 사람들한테는 그런 게 다 있어요. 여러분. 아니, 니는 무슨, 니는 무슨 다른 때도 아니고. 이거 다 깼나? 다 깼나요? 이거 다 깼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벌써 끝이야? 이게 끝이에요. 저렇게 많은데 뭔가? 이거 분명히 오는데? 이거 온다니까, 진짜. 아. 아니, 진짜. 안 온다, 아니고요, 진짜.
이런 아무리 다투라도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자, 잘 보게. 인생에서 눈에 보이는 것에만 연연한
야야야야. 에이.
우선 마음을 깊숙이 가라앉혀야 해. 편안한 마음으로 차분히 지켜보면 그때 정말 중요한 게 저절로 보이고.
체육관 시합을 할 때
연습할게요, 관장님.
그럼 이제 슬슬 체육관 시합을 해볼까?
네, 고맙습니다, 관장님.
지금부터 체육관 관장 코코드의 도전자 지우군의 체육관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
유리카, 핑크메라 좀 부탁해. 핑크메라, 너도 강해지고 싶지? 우리가 어떻게 시합하는지 잘 봐야 돼.
시합에 사용할 포켓몬은
아, 이거 풀러.
시합 도중에 포켓몬은 도전자만 교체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런 곳에서 엄청나게 죽어.
내보낼 포켓몬은
지우군, 포켓몬을 내보낼지 정했나?
아니, 잠깐. 이게, 잠시만요. 죄송한데, 블록을 좀 쓸 수밖에 없겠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퍼플 포켓몬, 세계
덤벼라. 아, 이거 한 번 더 하면 나 죽는 거란 말이야.
브라살비는
그쵸. 안녕하세요. 이름 이름 배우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배우기는 저도 다 올라왔다. 강타장이 이렇게 올 줄 몰라서. 네, 카트를 타세요. 그렇게 야, 뭐야. 있다고요. 있었다고요. 있다고요.
그 생각 덕분에 포켓몬의 방어력이 엄청
아, 이쪽 레버. 아, 나, 씨. 야. 예, 잠시 여기 나온다 했네요. 조금 착한 효과가 없어요. 제 눈은 정말 착한. 됐다. 올라가야 하는데, 어? 다 올라갔다. 알겠어. 서서. 감자, 감자, 눌러서 터진 감자. 누르면 터지는 감자. 이게 다 끝인가?
멋진 작전이었어요.
법에 따라 안에서
자, 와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 아, 생각보다 되지 않아서 좀 그렇네. 안 돼! 슬라임.
상대가 풀타입을 내보내는 이상 불안남이 유리하니까요.
시작하네.
하나는 좀 하고 싶구나.
이야, 마셔, 다 왔다. 이건 내 집입니다. 내 집. 그저 내 집. 드디어 가옥탈출하니. 예. 잘 만들었었다. 이거 뭔데? 아빠 어디 갔, 아빠 어디 갔다 이제 와서. 아빠가 플레이더, 플래티노, 플래티노, 300점까지 해놨단다. 일주일째 아빠가 없어져서 얼마나 깜짝했는데 아빠 서울집에 나왔다니요. 이렇게 엔딩 이름을 이 가옥 탈출 엔딩 뒤 사운 좀 붙여야겠다. 다음에 좀 더 재밌게 만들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작자 플레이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만든 걸 못 만들어서도 이해해 주시길 거라 믿습니다. 다음에 좀 더 멋있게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렇게 별거는 별거 아니고요. 엔딩 이거는 꼭 이거는 얘기네요. 이 강연이 추정 안 돼, 친구가 추정 안 되냐고 물어보는데, 괜찮을 거예요. 그죠? 뭔가 종이도 앞이랑 붙인 것 같지 않나요? <laughs> 그래.